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공시 퍼제 승티지캉.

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이 허 신이 과로 오늘은 2026년 6월 17일이고요 지금은 아침 9시 48분입니다 오늘 가려고 하는 이 카페는 어, 혼대역 근처에 있는 콘하스 연남점입니다 옛날에 다른 지점 가본 적이 있는데 어 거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연남점도 있어서 그리고 오늘 정상 영업이래요. 그래서 오늘 거기 가기로 했습니다. 거기 아침 10시부터 영업 시작한데 오늘 좀 쉬엄쉬엄 하려고 늦게 일어났어요. 오늘 아침부터 친구랑 가족들이 연락 많이 왔어요. 설날이니까. 오늘의 아웃핏은 아, 진짜 잘안 입는 옷을 꺼내서 입었어요. 또 나가, 싱어 옌일이 공시파대 승티지 칸, 여러분 2026년에도 모든 어, 일잘 되시길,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우리 카페에서 봐요. 没朋友。<laughs> So bad, you could make a romance and cry. What, you? what if I told you that I broke your trust in ways you could? 안 맞아요, 뷰팅이. 어떡하지? 몰라, 지금 4시 반이고요. 집가서할래요집가서할래요 아무튼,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